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3년 만에 다시 올라오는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을 첫 공연부터 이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제임스 역할을 맡았던 최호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관객 여러분께서 첫 공연부터 이렇게 너무 채워주셔가지고 저희가 뭘 할까? 뭐 종이접기라도 할까? 편지라도 쓸까 하다가 공연 끝나고 여러분께 무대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시간을 좀 할애했는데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 공연했던 배우들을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방금 전에 제가 너무 열연해서 지금 기름칠을 좀 하고 오느라고 예, 좀 늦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올리버 오늘 고생을 했던 우리 정욱진 배우님의 무대 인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올리버 역을 맡게 된 배우 정욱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이게 이 작품을 어릴 때 하다가 이제 지금 또 하는데 그 작품이 참 너무 할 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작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우로서 전반부에는 코미디 연기를 하고 후반부에는 멜로 연기를 하고 좀 감정씬도 이렇게 많고 한 작품이 사실은 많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회 공연할 때마다 정말 황홀한 기분으로 공연을 했었고요. 근데 이번 시즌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clears throat> 이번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 작품을 하면 제가 원래 꿈이 개그맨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학교 들어갔는데 웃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교수님이 넌 그냥 배우 해라 해가지고 배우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 앞에는 저의 못 이뤘던 꿈을 좀 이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고요. 그래서 연습실에서도 막 웃기려고 막 하다 <laughs> 노트의 절반이 너무 힘 좀 빼라, 약간 막 웃기려고 하지 마라 이런 거였는데, 아무튼 남은 저희 시즌도 저희가 <laughs> 열심히 해서 한 해 한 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열심히 연습하도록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깜짝 놀랐네. 인형 있는 줄 알았네. 자, 다음 우리 클레어 역의 홍지희 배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홍지희입니다. 첫 곡을 무사히 사고 없이 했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이렇게 첫 공에 또 인사를 드리는 건 처음 해보는 경험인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고 관객으로서도 배우로서도 어쩌면 해피엔딩이 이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지났는지 몰랐는데 3년 만에 이렇게 돌아오게 돼서 이렇게 관객석 가득 채워주신 너무 소중한 우리 관객분들이랑 함께 순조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스럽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작품이 너무 좋은 작품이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건 사실 계속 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지만 오늘 첫 공 전에 이 작품 쓰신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기억에 너무 남아가지고 오늘이 그냥 시작인 것처럼 우리 공연을 하자. 물론 공연했었던 배우들도 있지만 오늘이 정말 처음인 것처럼 그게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리고 저도 뭔가 익숙해져 있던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새롭게 생각하려고 노력한 시간들이었고요. 연습 기간이 새로운 배우들과 함께 하면서 또 몰랐던 부분들도 많이 배우고 다시금 이 작품의 소중함에 대해서 너무 깊게 깨달아서 앞으로 남은 공연들이 더 많이 기대가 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첫 공연이라서 저희가 은근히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너무 다 훌륭하신 스태프분들과 연주자분들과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잘 끝낸 것 같아서 다행스럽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많이 보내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첫 곡을 이렇게 너무 많은 이렇게 객석을 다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처음 했습니다. 예, 본 적도 없었어요. 제가 보려고 했는데 항상 그 자리가 없어서 못 봤는데 어쩌면 해피엔딩, 해보니까 역시나 해피엔딩이더라고요. 너무 좋은 작품이에요. 네, 저희 클레어 올리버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 무대에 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저는 이 친구들과 좀 다르게 처음인데 이게 되게 익숙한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서 역시나 좋은 작품이요, 나를 품어주는 작품이요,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첫 공연을 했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공연은 오늘 시작했고요. 9월 8일까지 예스24 스테이지 1관 여기서 바로 여기서 예, 공연을 할 겁니다. 지금 영상도 찍고 계시죠? 예, 찍은 거 많은 분들에게 보여주세요. 예, 예스24 예, 스테이지 1관입니다. 예, 9월 8일까지. 예, 감사하고 저희는 오늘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많이 찾아주신다면은 저희 끝까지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자, 막공까지 정말 훌륭한 공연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